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십이월 이십일일 이무환 티비 방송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의 화두 주제는 천재정책 허경영 위면정치 참 주인공은 허경영이 정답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나라, 그 예산, 그 여러 가지 공금 이런 것을 유용하고 횡령하고 그것을 다른 타 전용하는 도둑놈이 많아서 이것이 정말 백성이 힘들고 어렵다고 하고 있습니다. 백성은 주권 재민입니다. 헌법 제일 기관이요 제일 주인공입니다. 백성이 바로 이 조국 대한민국의 주인이죠. 천상천하의 유아독존입니다. 그 인물 한 분 한 분 인격, 그것은 인격의 존엄성입니다. 인존입니다. 인성입니다. 인간미 최고 창출의 주인공이죠. 그가 바로 최고 통치, 경영의 천재, 정치의 주인공, 신출 귀몰의 주인공, 고귀한 십이통 능력, 권능 창출의 주인공이 허경영이 정답. 말세 성제 신인출, 말세 난세 영웅 허경영의 신, 신통술은 정말 어찌 말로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허경영을 확실히 알고 확실히 확인하여 이 시대 난세 영웅 위민 천재정치의 참 주인공이신 허경영을 우리는 확실히 알고 허경영의 홍보대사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허경영은 초지혜, 초종교, 초조교파, 초연결, 초과학, 초상식, 천주적 참 주인공의 중심축을 이루는 천주의 원액 허경영이십니다. 허경영은 부귀공명, 건강치유, 부귀공명, 만사형통의 주인공입니다. 소원성취, 해원성사의 주인공이요. 전 인류를 구제구세 구원하는 주인공이십니다. 정말 도탄에 빠진 인류를 구하기 위해 살맛나는 세상, 신바람나는 세상, 영광에 거한 도성을 만들기 위해서 지상천국 낙원을 만들기 위한 백궁의 중심축입니다. 여러분, 허경영과 함께 우리 한번 멋진 인생을 살아봅시다. 이 지구성 정말 도탄에 빠진 인류를 구하기 위해 천수 만수 소원성취 해원성사 되시길 바랍니다. 이무환의 양심 고백입니다. 허경영이 정답입니다. 허경영의 그한 정신적인 지도자, 허경영의 그 고귀한 참 인간미의 중심 주인공, 모두가 함께 협조, 협찬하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하는 홍보대사의 사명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무환 양심 고백 진심으로 감사 감축합니다. 행복하세요.